서점에서 마주한 백발의 노인. 서점 한편에서 백발의 노인이 책을 읽고 있었다. 고요한 공간 속에서도 그는 세상에 소음 따윈 아랑곳하지 않는 채 오직 책 속으로 깊이 빠져들어 가고 있었다. 휘어진 등도 지팡이에 의지한 모습도 아닌 건강한 자세로 곧게 서서 한 장 한 장 천천히 책장을 넘기는 그의 모습이 어쩐지 내 시선을 사로잡았다. 나는 조용히 그를 바라보았다. 바쁘게 진열대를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과 달리 그는 서두르지 않았다. 마치 책과 오래된 친구라도 되는 듯 한 문장 한 문장을 음미하며 읽고 있었다. 긴 세월을 살아온 듯한 그의 주름진 얼굴은 평온해 보였고 때때로 책장 사이에서 발견한 문장이 마음에 와닿는지 희미한 미소가 잔잔히 번지기도 했다. 그 모습이 참 부러웠다. 머리가 백발이 되도록 건강하게 서서 책을 읽는다는 것이, 그렇게 무엇인가 독서에 몰입할 수 있다는 것이, 나도 저렇게 나이 들 수 있을까? 삶의 무게에 지치고 육신이 점점 쇠약해질수록 저런 여유를 가질 수 있을까? 그런데 그가 손에 든 책을 보자 나는 순간 눈을 의심했다. 황당하게도 그것은 프랑스어로 된 책이었다. 그것도 번역본이 아닌 원서. 내가 착각을 하고 있는 걸까? 혹시 검은 머리 프랑스 사람인가? 그 의문이 들 정도로 그는 능숙하게 페이지를 넘겼다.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흥미로 훑어보는 것이 아니었다. 그는 책 속으로 깊이 몰입해 있었다. 문장을 하나하나 곱씹으며 읽어 내려가는 모습은 한마디로 감동 그 자체였다. 지적인 매력이란 게 있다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었다. 그 순간 문득 이해인 수녀가 적은 문장이 떠올랐다. 인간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간다라고. 그 말을 그저 아름다운 문장으로만 여겼던 적도 있었다. 하지만 지금 이 노인을 통해 그 의미를 절실히 깨닫고 있었다. 그는 단순히 나이를 먹은 것이 아니었다.
긴 세월을 통해 무르익고 깊어지고 더 단단해진 사람이었다. 단순한 독서가 아니라 배움과 탐구가 그의 삶 속에 자연스럽게 깊이 스며 있는 듯했다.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마음속의 열정일 것이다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나이 드느냐일 것이다. 건강한 몸으로, 맑은 정신으로 책을 벗 삼아 살아가는 것. 그것이야말로 내가 바라는 노년의 모습이 아닐까. 나는 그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조용히 서점을 나왔다. 그러나 그의 모습은 오래도록 내 마음속에 깊이 남아 있었다. 언젠가 나도 백발이 될 날이 오겠지. 그때 나도 저 노인처럼 서점 한편에서 한 권의 책에 깊이 빠질 수 있다면, 그것도 낯선 언어로 된 책이라면, 그게 참 행복한 일이 아닐까 하고 생각하며 걸어본다. 감사합니다.